안녕하세요, 쉽설티비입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우리 가족들이나 친구들끼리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을 추천해드리고, 음, 그리고 이 보드게임들 플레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제가 추천드릴 보드게임은 이 아그리콜라라는 게임인데요. 제가 이 보드게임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 기본적으로 이 보드게임에 지금 바닥에 보시면은 뭐 들어있는 부속품들의 종류도 상당히 많고, 그리고 여기 설명서를 보시면은 설명서가 그 번역본, 아마 번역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내용들이 상세하고 그리고 좀 잘 안 읽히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설명서를 보다가 오히려 지쳐가지고 게임을 좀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어 이렇게 지금 제가 아그리콜라라는 보드게임을 설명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 보드게임을 추천받아 사놓고 일 년 정도 그냥 들고 있다가 설명서만 읽어보다가 포기하고 게임을 못했었는데, 최근에 이 게임을 좀 즐기다 보니까 뭐 나이 상관없이 뭐 남녀 상관없이 뭐 다 같이 좀 즐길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뭐 배경 설명은 여기서 그만하고 이 아그리콜라라는 보드게임의 구성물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바닥을 보시면은 제가 뭐 대표적으로 이렇게 한 가지씩만 구성물을 놔뒀는데도 불구하고 부속품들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처음 이 보드게임을 열어보면은 좀 멘붕이 옵니다. 저는 게임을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사가지고 멘붕이 왔었는데, 그럼 하나하나 일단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기 바닥에 보이는 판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보이는 이 판들은 게임 진행을 위한 뭐 행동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가장 큰 판이 게임을 위한 메인판이고, 나머지 이 작은 판들은 게임을 보조해주는 보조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메인판 같은 경우는 사람 수에 상관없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 게임 플레이를 위해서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임판이 되겠고요. 여기 보조판 같은 경우는 여기 보조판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사람 수가 적혀 있습니다. 여기 이 판도 보시면 이렇게 한 명 적혀 있죠. 여기 뒤를 보시면 또다시 나와 있습니다. 이라고. 여기도 보면 사람 수가 따로 이렇게 또 적혀 있죠. 그래서 이 플레이어 수에 맞게 이 메인판에다가 보조판을 끼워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세 명이 플레이한다 치면은 판을 이렇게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네 명이서 플레이를 한다 라고 치면은 이 판을 뒤집어서 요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따로 떨어져 있는 보조판 같은 경우는 어, 게임을 할 때 추가를 시켜도 되고 빼도 되는 판들인데, 뭐 그거는 같이 게임하시는 분들끼리 협의를 해서 넣거나 아니면 빼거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숫자가 적혀 있죠. 두 명이서 할 때 추가할 수 있는 카드, 그리고 세 명이나 네 명이서 할 때 추가할 수 있는 카드. 그리고 여기 부엌 카드가 있는데, 부엌 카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빼고 하는 게 원칙이거든요. 특수한 게임 룰에 의해서 어 이제 넣고 하는 판인데, 이 부엌 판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플레이 방법을 설명드릴 때 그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면은 이 바닥, 이 바닥판이 하나가 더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 주요 설비를 놓을 수 있는 판이 있습니다. 이 바닥판은 말 그대로 제가 플레이하면서 제가 꾸밀 농장을 이제 나타내는 판이고요. 이 판 같은 경우는 주요 설비를 놔두는 판인데, 어, 이 판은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냥 일종의 데코레이션 같은 판으로, 어, 이 판이 없다고 해서 게임을 진행하는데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단순히 여기 위에다 주요 설비를 놔둬서 주요 설비를 뭐 구분하기 쉽게 그런 용도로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부속품들을 설명드릴 텐데요. 지금 보시면 카드도 뭐 무슨 종류인지 모르겠지만 네 가지나 있고, 그리고 뭐 자원들이나 뭐 동물 이런 것들도 뭐 되게 세세하게 많습니다. 근데 이런 거를 하나하나 다 아실 필요까지는 없고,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선 여기 보이는 흙과 돌, 그리고 갈대, 나무는 그냥 통틀어서 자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곡식, 그리고 채소, 양, 돼지, 소는 식량, 그리고 게임 플레이를 위한 뭐 게임 말이 있고, 그 다음 뭐 외양간이나 울타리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로는 뭐 음식과 구걸 카드, 그리고 그 집을 표현하는 카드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먼저 제가 아까 여기 흙, 돌, 갈대, 나무, 이 자원이라고 얘기했던 것들 이 부분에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자원들은 나중에 방을 늘리거나 울타리를 치거나, 어, 뭐 설비들을 사올 때 사용하게 됩니다. 뭐 말이 길긴 한데 그냥 쉽게 생각해서 우리 어떤 구조물이나 뭐 설비를 내가 이제 가져오려고 하면은 어떤 자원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사용하는 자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리고 식량이라고 말씀드렸던 것들, 이 동물들하고 이 채소들은 나중에 구워서 식량으로 만들 수 있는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쉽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 음식. 음식은 내가 게임을 진행할 때 사용하는 이 농부, 이 말의 개수에 따라서 그 수확이라고 하는 그 시기에 내야 되는 어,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농부가 많으면 음식을 더 많이 먹겠죠. 농부가 적으면 어, 뭐 적게 먹을 거고. 그래서 그때 내야 되는 음식인데 그 음식이 부족하면은 이 구걸 카드, 음식 하나당 이 구걸 카드 한 장을 받아가지고 음식을 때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집 카드가 있는데, 집 카드 같은 경우는 뭐 뒤를 보시면은 뭐 밭으로 쓸 수도 있고, 뭐 이건 나무집, 흙집, 돌집을 표현하는 건데, 어, 말 그대로 나중에 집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어, 흙집과 돌집을 표현하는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빨간색 말은, 어, 저희 플레이어가 사용할 말들이고, 이 울타리나 그리고 이 외양간은 이전에 설명, 설명드렸던 이 자원들로 나중에 뭐 지을 수 있는 구조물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행동판과 부속품들을 설명드렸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이는 카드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카드 종류도 지금 네 가지가 있는데, 뭐 가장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 숫자가 보이는 카드, 이 육이라는 숫자가 보이는 카드, 이 카드들은 행동 카드입니다. 행동 카드가 뭐냐면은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그 행동판에 보면은 그 오른쪽에 비어있는 칸들이 있어요. 그 칸에다가 이 행동 카드들을 놔두고 어떻게 보면 행동, 내가 이번 턴에서 할 수 있는 행동들을 늘리는 용도입니다. 일 라운드에는 하나가 늘어나고, 이 라운드에는 또다시 하나가 더 늘어나고, 삼 라운드에는 또다시 하나 더 늘어나서 이게 라운드가 지나갈수록 내가 할 수 있는 행동들이 늘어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숫자들은 뭐 주기라고 해서 이제 각 수확대를 나타내는데, 뭐 그렇게까지 그거는 지금까지는 아실 필요 없고, 그냥 이 카드들은 행동을 위한 카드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빨간색 카드, 주황색 카드, 연두색 카드가 있는데요.
그리고
순서대로 설명하면 이게 주요 설비, 보조 설비, 직업 카드입니다.
뭐 다 아시면 좋은데 얘네들은 뭐 주요, 보조, 직업 카드 이렇게 아실 필요는 없고 그냥 내 행동을 위한 옵션 카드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옵션 카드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고, 어, 그리고 이 옵션들은 게임 중에서 얻을 수 있는 옵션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제가 주요 설비에 있는 이 화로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제가 이 흙 두 개를 내고 제가 만약에 제자리에 가, 가져왔다고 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아무 때나 양을 음식 두 개로 바꾸거나 아니면 뭐 빵 굽기를 통해서 곡식을 뭐 음식 두 개로 바꿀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 행동에 대해서 하나 할 수 있는 게 추가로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보조 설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곡식용 삽이라는 게 있는데 이 곡식용 삽을 제가 만약에 사게 되면은 이 나무 하나를 주고 사게 되면 제가 그 행동칸에서 곡식 종자 행동칸을 이용할 때 곡식을 한 개로 추가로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원래는 곡식 종자를 제가 하나만 가지고 와야 되는데 이 보조 설비를 사용하게 됨으로써 어 이제 곡식을 하나로 추가를 더 갖고 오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카드 세 개는 어 제가 플레이하면서 내 능력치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옵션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제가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부업판을 제외하고는 일단 기본적인 구성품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는데 최대한 간략하게 설명을 해봤는데 이해가 다 되실지는 좀 모르겠네요. 근데 우선 이번 영상에서는 개략적인 내용만 알고 가신다고 생각하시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추가로 이제 찍을 영상을 보면서 게임을 이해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이번 아그리콜라 구성품 설명 영상을 마치겠습니다.